안녕하세요. 보길교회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49편 묵상입니다. 이 시편은 인생은 유한하여 결국에는 죽어 사라지는데 부는 일시적인 것이어서 무덤까지 가지고 갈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의지해서는 안 되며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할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본시를 가까운 친척의 장례식에서 많이 암송했습니다. 시신이 안치된 곳에서 사람들 모두가 추구하는 물질이 얼마나 무상한 것인지를 고백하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이 시편에서 핵심 주제는 창조자 하나님께서 인간을 모든 피조물 가운데 가장 존귀한 자로 만드시고 창조자 하나님과 교제함으로써 그 존귀함을 유지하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깨닫지 못하고 이 세상의 재물만을 좇다가 죽음을 맞이하는 인간은 짐승보다 결코 나을 것이 없음을 강조함으로써 인생들에게 하나님 경외하는 삶을 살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짐승보다 나을 수 있는 것은 자기가 어디로부터 왔으며 어떻게 살아야 하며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실을 알지 못하고 오직 재물에만 관심을 두고 사는 자는 짐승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죽는다는 사실을 무시하며 사는 사람, 허망한 재물을 의지하는 사람은 존귀함을 잃어버리고 짐승으로 전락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죽으면 이 땅에서의 영광은 그것으로 끝입니다. 더 이상 지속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비유 중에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죽어서 음부에 떨어진 부자는 그의 형제들과 더 이상 관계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더 이상 과거의 부자가 아님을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한 푼의 동전도 한 평의 땅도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그 어떤 것도 가져가지 못합니다. 모두 두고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시인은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라는 말로 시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존귀한 자라는 사실을 잊는 것은 하나님을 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재물을 의지하는 데서 돌이켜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존귀한 인생을 살아가십시다.
제가 어느덧 인생의 황혼기인 칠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메멘토모리의 죽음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떻게 살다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것인가를 늘 기억하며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돌아갈 본향을 준비하며 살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아멘.